옛 조선의 심장부에 숨겨진 왕과 왕실 가족에게만 허락된 특별한 길을 따라 걸으며 조선의 역사 속으로 한 걸음씩 다가가요. 매일 밤 순라군이 지켰던 이 길에서 과거로의 산책 함께해요. 이 특별한 여정에 함께하고 싶다면 구독과 알림을 설정해주세요. 좋아요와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종로 삼가 종묘에서 시작하는 오늘은 남녀노소 걷기 좋은 평지로 이루어진 산책 코스입니다. 눈이 오는 이런 특별한 날에는 고궁을 놓칠 수 없어요. 무엇보다 혼자 걷기 좋아서 자주 찾게 되는 곳이에요. 그냥 걷고 싶은 날, 어디 가고 싶고 그런 날요. 오늘 산책은 서순라길을 따라 걸어서 구십 년 만에 복원된 율곡로 궁궐 담장길을 걷고 창덕궁으로 연결해서 산책을 가보겠습니다. 세계문화유산인 종묘는 조선시대 역대 왕과 왕비가 잠들어 있는 곳이에요. 뒤로는 왕이 살았던 창경궁과 창덕궁입니다. 그 옛날 이 일대가 조선 한양의 중심이었던 곳인 만큼 경비가 무척 삼엄했어요. 종묘를 감싸고 있는 담장길이 순라길입니다. 지금 걷고 있는 길이 서순라길이고 반대편이 동순라길이에요. 조선시대에 경찰의 역할을 하던 사람을 순라군이었다고 해요. 순라 도는 길이라고 해서 순라길이라고 했습니다. 지금 경찰의 역할처럼 도둑이나 화재 등 사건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도성 안팎을 순찰했다 합니다. 이곳은 주말에는 차량을 통제해서 더 걷기 좋아요. 이곳에 작은 보석 공방이랑 한옥 카페, 음식점들이 곳곳에 있어 데이트하기도 좋아요. 특히 봄과 가을이면 종묘 담장 너머로 펼쳐지는 나무들이 주는 낭만적인 분위기가 있어요. 아주 매력적인 곳입니다. 곧 다가올 봄이 기대되는 곳 중 하나예요. 두 번째 산책길인 율곡로 궁궐 담장길에 도착했습니다. 앞에 보이는 도로가 율곡로이고 위로 궁궐 담장길이 있어요. 일제강점기에 훼손이 되었다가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렇게 복원이 되었어요. 보이는 앞쪽이 창덕궁입니다. 오늘의 산책 코스 중에 제일 긴 계단 구간입니다. 이곳만 지나면 평지길이어서 걷기 참 좋습니다. 계단을 올라서면 왼쪽은 창덕궁 가는 길, 오른쪽이 궁궐 담장길이에요. 개방 시간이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입니다.
담이 있는 쪽이 종묘이고 반대편이 창경궁입니다. 조선시대에 이곳은 담 하나를 사이에 두고 연결되어 있어서 임금이 창경궁 숲을 지나 종묘로 바로 들어갈 수 있었어요. 그런데 천구백삼십이 년도에 조선총독부는 창덕궁과 창경궁, 종묘로 이어져 흐르는 조선의 맥을 끊기 위해 이곳을 훼손하고 도로를 만들어 창경궁과 종묘를 갈라놓았습니다. 이후 해방이 되고 꾸준하게 복원 계획이 있었지만 국가 예산 문제로 구십 년이 지난 이천이십이 년도에 도로였던 율곡로 위를 이렇게 율곡 터널로 만듭니다. 나무를 심고 산책길이 조성이 되면서 끊어졌던 창경궁과 종묘가 다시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곳 끝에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내려가서 밖을 보여드릴게요. 율곡터널의 길이는 삼백이십 미터예요. 보이는 앞쪽이 서울대학교 병원이 있는 원남동 사거리입니다. 앞으로 나가서 창경궁으로 산책하셔도 됩니다. 저는 다시 올라가서 창덕궁으로 가볼게요. 참고로 아직은 창경궁과 종묘를 연결해서 걸을 수는 없습니다. 이곳에서 올라가면서 보이는 풍경이 참 아름답죠. 눈이 와서 앙상한 가지도 추워 보이지 않고 더 반짝이게 보여요. 담장을 따라 솟아난 나무들도 그림처럼 예쁘고요. 우산 하나로 함께 걷는 커플도 즐거워 보입니다. 오늘 산책길에는 기분 좋아지는 소소함이 한가득입니다. 참 그리고 오천 원 지폐에 있는 인물 율곡 이이가 살았던 관훈동이 근처에 있어서 그의 이름을 따서 이곳을 율곡로라고 합니다. 창덕궁 가는 길에 자그마한 공원이 나와요. 지도에는 안 나오는데 많은 분들이 창덕공원이라고 합니다. 방금 걸었던 율곡 터널이 보입니다. 이제 세 번째 산책 코스 창덕궁입니다. 서울에 남아있는 가장 오래된 목조 건물 중 하나인 창덕궁의 정문인 돈화문입니다.
옆에서 티켓을 사면 되는데 창덕궁의 전각만 구경하신다면 돈화문에서 카드로 바로 결제하시면 됩니다. 만약 후원까지 보신다면 따로 티켓을 구매하셔야 해요. 고궁 안으로 들어서면 새하얗게 눈이 내려앉은 모습이 펼쳐집니다. 내리는 눈송이들이 고궁의 겨울을 더욱 빛내줘요. 이날 정말 너무 예뻤어요. 산책 시작할 때는 눈이 그치는 듯 하더니 이곳에 오니까 다시 눈이 내리네요. 영상으로 남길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다른 분들도 이 순간 남기시려고 핸드폰이 바쁩니다. 창덕궁에서 가장 중심 건물인 인정전입니다. 눈 내리는 회랑의 풍경 예쁘죠? 이곳에서 왕의 즉위식과 결혼식, 사신접견 등 국가의 공식 행사가 열렸던 곳입니다. 천구백칠 년 순종이 창덕궁으로 거처를 옮기면서 근대화의 상징인 전등 유리창, 황제를 상징하는 노란 커튼이 새로 설치되었어요. 바닥도 나무마루로 교체했어요. 참고로 경복궁은 흙으로 구워 만든 정사각형의 벽돌이에요. 경복궁에 비해 훨씬 여성스럽고 부드러운 느낌입니다. 조선 왕족의 마지막 이야기가 있는 낙선재로 가볼게요. 일본에서 돌아온 영친왕과 이방자 여사, 덕혜옹주가 살았던 곳입니다. 낙선재는 단청이 없어 궁궐 느낌보다는 양반댁 같은 분위기의 한옥이에요.
방마다 문살 무늬가 다양해서 한옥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어요. 담벼락도 참 특별하죠. 육각형으로 거북이 등 모양을 닮아 있어요. 무병장수를 의미합니다. 여기는 하나하나 다 예뻐서 사진을 제일 많이 찍게 되는 곳이에요. 천천히 정원까지 둘러보고 나왔습니다. 사부작 사부작한 저의 산책 코스 어떠셨나요? 힘들지 않아 혼자 걷고 싶은 날이나 친구랑 얘기하면서 걷기 참 좋은 곳이에요. 여러분의 의견 남겨주세요. 다음 산책 코스에 참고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의 발걸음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전하고 평온한 산책길 되세요.